내가 봤을 땐 이 사람 마인드 자체가 나는 세계 최고야. 그래서 지금까지 지내왔던 영부인들과는 나는 차원이 달라라는 기본적인 마인드는 가지고 있어. 이 사람 자기 스스로가 되게 너무 많이 가진 게 있다라고 생각을 조금 하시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인물 신점 준비했고요.
네, 네,
오늘의 인물은 김건희 여사 한번 봐볼 거예요.
음,
말도 많고 이제 탈도 많잖아요.
네,
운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앞으로 행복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나가는 삼재라 이분 역시도 조금 치고 가고 바꾸고 가고 하는 게 너무 많다. 근데 올 한 해는 다 이분은 구설이야. 지금 달수로 봐도 구설이 늘 따로.
음,
그래서 올해는 나가는 삼재라고 해도 이분 역시도 내년에도 그 관재 구설 12수가 내년까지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이분은 올해 잘못 자칫하면은 내가 내 입으로 내가 내뱉은 것들이 나 스스로를 갇히는 형국에 내가 얽어매고 모르게 얽어매었던 모든 것들이 다 오픈되면서 내가 내 덫에 내가 걸리지 않을까, 그런 것이 보이고요.
음,
여튼 갇히는 형국은 보여요.
음,
근데 그렇다고 깜빵을 가냐 마냐는 아직까지 크게 보이지는 않지만 이게 기본이 돼서 이제 내년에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음. 내 눈으로 봤을 땐 좀 어때요?
내년 운에도 삼재가 같이 올해 나가는 삼재라도 내년 이분도 상반기에 이제 뭔가가 영적으로 보고 있으면은 이제 활활 타었던 어떤 장작 같은 게 이제는 어떻게 보면 뼈대만 남은 스물스물, 이런 그냥 연기 조금 남는 재로 남는 형국처럼 보인다 이거지.
음,
그러면 여기저기 빵빵빵빵 빵순이가 되는 거야.
음, 음,
빵빵빵빵빵빵 터져서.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알고 있던 분들 모르고도 있던 분들이 빵빵빵빵 터져갖고 이분은 관재구설 12수가 아주 기본적으로 가지 않을까. 근데 남편백 너무 믿는 것 같아. 근데 남편도 한계가 오고 있는데 본인도 이제 한계가 더 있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음. 근데 지금 보면은 김건희 여사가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좀 노출을 많이 하잖아요. 어디든 매체든 뭐 TV든 방송이든 뭐 이렇게 많이 노출을 하는데 노출을 할 때마다 이제 계속 구설인데 왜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 걸까요?
아, 내가 봤을 땐 이 사람 마인드 자체가 나는 세계 최고야.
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지내왔던 영부인들과는 나는 차원이 달라라는 기본적인 마인드는 가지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최고로 무언가를 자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 자기 스스로가 되게 너무 많이 가진 게 있다라고 생각을 조금 하시는 것 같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약간의 따라쟁이?
음, 음,
원숭이 같아. 그리고 안 나설 때 나설 때 쥐처럼 안 나설 때 나설 때 쏙쏙쏙. 그 있잖아. 우리 두더지 게임 할 때 퐁퐁퐁 때리듯이. 지금은 이 사람이 두더지야, 김건희가.
음,
그래서 톡톡톡 나올 때마다 진짜 우리가 톡톡톡 때려줘야 되는데 이 톡톡톡을 못 때리게 어쨌든 검찰개혁에서 막아주고 있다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좋은 게 아닌데 사실은.
음,
그러면은 이게 더 파장이 커져서 내년에는 더 큰 파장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음, 음,
아주 물결을 치듯이. 그리고 이 사람한테 남는 건 죄밖에 없까. 남는 죄. 응? 우리가 저기 장작 태우고 남는 죄처럼 죄밖에 안 남아서 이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주워 담을 것도 없어. 이제 흩어지는 것밖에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김건희 여사에게 좀 생길 일을 좀 예언을 해본다면 어떤 일이 좀 많이 생길까요?
네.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쥐처럼 아까도 금방 얘기한 것처럼 두더지 같아. 그래서 어디서 뭐가 툭툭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뭐 어떻게 될지 사실은 언제 어디서 걸릴지 몰라. 근데 이미 걸려있는 것도 눈을 감아주고 있는데, 검찰들이 귀 닫고 눈 닫고 다 입을 모든 국민들을 봉합을 시켜갖고 입을 다 닫게끔 만들어 놓는데 이 사람이 두더지처럼 어딘들 나온다고 해도 죄가 눈에 정말 우리가 녹취록이고 뭐고 다 봐도 죄가 분명히 죄야 하는데도 아니라고 다 불기소시키고 하잖아요. 지금 현재가 그런 상황인데 뭔들 지금 이 사람은 어쨌든 답이 없는 사람이야.
음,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보다 더 답이 없는 여자야.
음,
그리고 이 사람은 어쨌든 자기 잘난 맛에 이 역시도 자기 쥐덫에 자기가 걸릴 거다. 그렇게 느껴지는 것밖에 없어요.
음, 음, 음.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조심할 거였으면 진작에 조심했겠지. 뭔 얘기를 그렇게 하고. <laughs> 참말로. 어? 이 사람은 조심이라는 게 없는 사람이야.
음,
조심스러웠는데 그 디올백 받을 때 그런 자세로 앉아갖고 그렇게 바꿨어?
응. 저자세로 받을 것까지는 <laughs> 아니겠지만 그래도 정자세는 앉아야지.
음,
여자가 좀 흉하게, 그래도 명색이 영부인이.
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 잘못도 모르고 자기 죄가 뭔지도 몰라.
음,
알아도 모르는 척하고 몰라도 모르는 척하는 거야. 그래서 중간에 끼고 싶은데 근데 끝자락은 보인다라는 거지 이제.
음. 아, 그게 내년이랑도 좀 연관이 있나요? 내년?
이어가죠.
어,
지금 터진 거는 내가 봤을 때는 빈각의 일산, 뭐 빈각의 어떤 요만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10분의 1?
음, 음,
뭐 요 정도 터졌다? 이렇게 봐야 돼요.
음, 음,
이제 다음 달 지나고 다다음 달 지나고 내년 넘어가고 할 때마다 이 죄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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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늘어나는데도 이 검찰개혁이 뭔가가 정리가 안 되는 이상은 이렇게 죄가 범해 가도 살아남을 수도 있어요.
어,
뭐든지 어쨌든 기본적인 둥글게 둥글게 하는 그 <laughs> 검찰개혁들을 다 깨놔야지만이 김건희 여사 역시도 좀 자중, 이분은 자중이 없죠. 근데 사실은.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확 늦지 않은 이상은 답이 없다라는 거지.
음. 그러면 말년으로 좀 봤을 때 좀 어떨 것 같으세요?
말년에는 내가 보기에는 그냥 영어로 보고 있으면 어쨌든 좋은 집이 아니라 파란색 옷을 입고 <laughs> 차디차지는 않지만 그래도 쇠창수를 이렇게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이 살짝 보이긴 했어요. 그 부분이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올 하반기 말쯤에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뒷조사를 잘 해야 이분들이 내년에 도망가지 못하게 딱 잡아놓을 수 있던 어느 쇠고랑창이 차는 모습을 딱 보이는 거지. 만약에 지금 못 잡으면은 이 사람은 답이 없다. 이렇게 보여요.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좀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